오늘은 제가 현장에서 정말 많이 보고 직접 느끼면서 정리한 초보에게 딱 좋은 명채 네 가지를 추천드립니다. 이 네 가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테일러메이드 버너, 투어스테이지 브이아이큐, 브리지스톤 브이삼백, 미즈노 시리즈. 현장에서 수천 명의 골퍼를 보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공통점은 단 하나, 좋은 장비보다 실력이 먼저다. 공이 안 맞으면 미국은 연습장에 가고, 일본은 책을 보고, 한국인은 클럽을 바꾼다고 하죠. 웃기지만 정말 뼈 있는 말이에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처음 클럽을 살 때 뭘 사야 할지 몰라서 브랜드만 보고 고민했거든요. 사실 장비 욕심이 좀 있었거든요. 결국 당근에서 아이언은 갤러웨이 세트와 퍼터랑 가방까지 포함해서 이십오만 원에 구입했고요. 드라이버는 옆 캐디에게 십오만 원에 젝시오를 구입했습니다. 근데 그게 제 수준에 딱 좋았어요. 연습하는데 아무 문제도 없었고 오히려 이걸로 시작하길 잘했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스윙도 어느 정도 되고 힘도 붙다 보니 아, 이제는 클럽을 바꿔야겠다는 느낌이 오더라고요. 주위에서도 피팅 한번 받아봐야겠다는 얘기를 들을 정도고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프로가 쓰는 모델이니까, 요즘 유행하니까. 하지만 그건 진짜 해답이 아닙니다. 좋은 장비가 아니라 나를 이해하는 클럽, 그게 진짜 실력의 출발점이에요. 라운드 나가면 장비 탓하는 분들 정말 많은데요. 이 클럽이 안 맞아서, 샤프트가 너무 가벼워서 같은 말들을 하십니다. 하지만 진짜 잘 치시는 분들은 항상 자기 리듬에 맞는 클럽을 씁니다. 그게 바로 진짜 실력 있는 선택이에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싼 장비보다 그냥 잘 치시는 분들이 훨씬 멋있습니다. 그리고 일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초보자분들이 지인 말이나 브랜드만 보고 상급자용 클럽을 덜컥 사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처음엔 좋은 장비니까 더 잘 맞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현실은 완전 반대입니다. 너무 어려운 클럽을 쓰면 스윙이 망가지고 거리 손실이 많이 됩니다. 특히 요즘 젊은 분들 타이틀 풀세트를 정말 많이 사오시는데요. 근데 솔직히 타이틀 풀세트 네 분이 같이 오시면 캐디들은 긴장합니다. 아니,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지만 저는 긴장해요. 이유는요, 진짜 잘 치시거나 아니면 정말 백돌이거나 보통 둘 중에 하나거든요. 타이틀은 저도 너무 갖고 싶은 브랜드지만 내 실력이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다면 좋은 자세와 스윙을 위해서는 다른 선택이 훨씬 현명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헤드가 얇은 상급자용 아이언을 예뻐 보이니까 사오세요. 근데 예쁘다고 잘 맞는 게 아니죠. 비싸다고 실력이 따라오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건 저만의 생각이 아닙니다. 프로 골퍼나 골프클럽을 전문적으로 판매하시는 분도 한결같이 같은 말을 하세요.
먼저 내 스윙 템포를 이해해라. 아직 내 스윙 템포가 어떤지, 힘을 어디까지 쓸 수 있는지 정확히 모를 때는 굳이 비싼 피팅 클럽을 살 필요가 없다라고요. 꾸준히 연습하면서 내 몸이 어떤 스펙에서 편한지를 먼저 알아가세요. 그 다음에 매장 가서 직접 여러 클럽을 쳐보고 전문적인 분석을 받아본 다음에 내 몸이 편하고 스윙이 안정되는 클럽을 고르는 게 진짜 첫 단계입니다. 참고로 이 부분은 아래 영상에서도 아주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한 테일러메이드 버너, 투어스테이지 브이아이큐, 브리지스톤 브이삼백, 미즈노 시리즈 이 네 가지는 지금도 골퍼들 사이에서 명채 사대장으로 불리는 모델입니다. 버너는 십 년이 지나도 슬라이스가 덜 난다. 프로도 브이아이큐 쳐보고 좋다고 했다. 브이삼백은 삼 세대도 명채다. 국민채라고 불릴 정도다. 왜 이런 말이 나올까요? 이 클럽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초보도 쉽게 칠 수 있는 편한 클럽이라는 것. 공이 조금 빗맞아도 크게 휘지 않고 거리 손실도 적고 샷이 생각보다 잘 나와요. 즉 실수를 덜하게 만들어주는 클럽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초보에게는 실력 보완용, 중급자에게는 감각 유지용으로 사랑받는 클럽들이죠. 명채는 가격표로 정해지는 게 아닙니다. 시간이 증명해준 나에게 잘 맞는 클럽이 명채입니다. 신상이 아니어도 오늘 말씀드린 명채 사대장 중 하나만 있어도 골프 실력 키우는데 충분합니다. 일을 하다 보면 이십 년 동안 골프 치시는 분은 이십 년 전 첫 구매한 클럽 세트로 싱글 치시는 분이 있고 일 년 만에 피팅으로 완전히 달라지는 분도 있습니다. 정답은 없어요. 내가 성장한 만큼 클럽도 함께 성장하면 됩니다. 결국 중요한 건 하나예요. 좋은 장비보다 나를 이해하는 클럽이 실력을 만든다. 이게 결국 빨리 실력이 향상되고 싱글 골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다른 영상도 아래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다음에도 초보 골퍼분들을 위한 유익한 영상 계속 준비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즐거운 라운딩을 항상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골프친구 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